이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바로 이곳이 생겼기 때문인데요. 지난 10월 25일 남산의 무장애길이 개방됐습니다.
어.
이 보행약자도 쉽게 오를 수가 있고 반려동물과의 산책도 문제없는데요.
와. 정말 좋아요.
방문객들의 접근성을 높여준 이곳은 남산 하늘숲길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남산 하늘숲길의 시작점입니다. 이곳을 걷다 보면 남산의 싱그러움을 그대로 느낄 수 있다는데요. 오늘 저와 함께 걸어보시죠.
입구에서부터 남산 하늘숲길의 인기가 느껴지는데요. 벌써 많은 분들이 찾아오셨습니다. 이렇게 풍경 좋은 곳에 방문했으니 인증사진은 필수겠죠.
진짜 딱 지금이 끝자락이거든요. 진짜 가야 돼요.
네, 울창한 숲을 관통해 만들어진 남산 하늘숲길. 저도 오늘 남산의 매력을 담은 이 길을 걸으면서 가을의 추억을 남겨볼까 합니다.
예, 이때 놓치면 이제 1년 기다려야 됩니다.
와, 이곳 정말 도심 한가운데라고 믿기 힘들 만큼 공기도 정말 좋고요. 풍경도 절경입니다. 절경.
이곳을 걷다 보면 여러 매력 포인트를 만날 수가 있는데요. 남산 하늘숲길의 첫 번째 매력 포인트, 바로 누구에게나 편한 무장애 길이라는 점입니다. 경사가 가파르고 협소했던 기존의 보행로를 더 안정적으로 개선한 건데요.
이렇게 직접 걸어보니까 경사도 상당히 낮아서 힘들이지 않고 오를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애들이랑도 가봐야겠어요.
이 길을 이용하면 도심에서 남산 도서관까지 편하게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편리한 것만은 아닙니다. 걷다 보면 볼거리도 있어서 심심하지가 않은데요.
저기 보면은 곤충 호텔 같은 것도 있거든요. 상당히 귀엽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도 굉장히 찾아오면 좋아할 것 같아요.
아기자기한 이 나무 조형물은 곤충 친구들이 지친 몸을 달랠 수 있도록 만든 곤충 호텔인데요. 지난 겨울 눈 피해로 쓰러진 나무를 폐기하지 않고 활용해서 만들었답니다. 곤충을 위한 호텔이라니 너무나 귀엽죠.
예.
단풍으로 물든 남산의 매력적인 모습, 어딜 찍어도 인생샷입니다. 남산 하늘숲길에는 총 16곳의 조망 포인트와 매력 포인트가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요. 걷다 보니 도착한 이곳.
와, 진짜 대박이다.
남산 하늘숲길의 두 번째 매력 포인트, 솔빛 전망대입니다. 원형 전망대인 이곳에서는 남산의 단풍과 새소리를 들으며 쉬어갈 수가 있는데요.
이곳이 원형 전망대다 보니까 이렇게 풍경을 360도로 쭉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쫙 보잖아요. 가슴이 그냥 뻥 뚫립니다.
자연과 도시가 어우러진 풍경에 다들 눈을 떼지 못합니다.
남산을 자주 다니는데 오늘 처음 와봤거든요, 여기요. 개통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이 길이요.
네.
근데 여기서 보니까 너무 좋네. 이게 서울 시내가 쫙 보이고 청와대 쪽도 이쪽에도 보이고 이제 너무 기분 좋죠. 나 그래 요즘 날씨가 아침에 좀 쌀쌀했는데 지금은 굉장히 좋네요.
일단 평탄화가 돼 있어서 아기들이랑 또 약간 노약자들 오기 좋고요.
네.
여기 올라오는데 전망도 너무 좋고 그래서 좋네요. 오늘 혼자 왔는데 너무 좋아요.
인증샷을 빼놓을 순 없겠죠. 단풍과 도심을 배경으로 한 장 남겨봅니다.